오늘의 복음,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독서는 사도 바울의 테살로니카 이서 말씀 삼 장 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지시합니다. 무질서하게 살아가면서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을 따르지 않는 형제는 누구든지 멀리 하십시오. 우리를 어떻게 본받아야 하는지 여러분 자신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무질서하게 살지 않았고 아무에게서도 양식을 거저 얻어먹지 않았으며 오히려 여러분 가운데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수고와 고생을 하며 밤낮으로 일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 여러분이 우리를 본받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여러분 곁에 있을 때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거듭 지시하였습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친히 온갖 방식으로 여러분에게 언제나 평화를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계시기를 빕니다. 이 인사말은 나 바오로가 직접 씁니다. 이것이 내 모든 편지의 표지입니다. 나는 이런 식으로 편지를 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기를 빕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복음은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겉은 아름답게 보이지만 속은 죽은 이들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회칠한 무덤 같기 때문이다. 이처럼 너희도 겉은 다른 사람들에게 의인으로 보이지만 속은 위선과 불법으로 가득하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묘를 꾸미면서 우리가 조상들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을 죽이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여 너희는 예언자들을 살해한 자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한다. 그러니 너희 조상들이 시작한 짓을 마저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은 박기석 사도 요한 신부님께서 해주십니다. 우리는 저마다 나름의 경험과 지식을 통하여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착한 사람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평가하려 합니다. 그러나 저마다 지닌 이 개념이 과연 어디서 왔는지는 잘 모릅니다. 곧 다른 이에 대한 판단의 근거가 지인들이나 다양한 언론 매체 또는 그동안 읽어온 책들일 터인데 그것들 가운데 무엇을 어디에서 배우고 얻었는지 정확히 모를 때가 많습니다. 구체적인 경험이 모두 다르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을 만큼 확실한 기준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기준과 개념을 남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에게 적용한다면 스스로는 얼마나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착한 사람이겠습니까? 마태오복음 사가는 마음이 가난하고 슬픔에 젖어 있지만 온유하며 자비로운 이들은 물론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르면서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리고 평화를 이루려 노력하다 의로움 때문에 박해받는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행복선언을 산상설교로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심판설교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에 대한 일곱 가지 불행선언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복음은 그 가운데 여섯째와 일곱째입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불행선언은 모두 다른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착한 사람으로 자기 자신을 보이고자 영성을 잘못 이용하고 신심을 권력으로 여기는 예수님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 이 불행선언이 지난날의 사람들에게만 유효하겠습니까? 잘못을 저지르기 쉬운 곧 악의 경향에 쉽게 빠질 수 있는 우리이기에 예수님의 불행선언은 우리 양심을 성찰하라는 경고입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데리고 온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가르침을 상기시키는 오늘 복음입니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